네, 안녕하세요. 달인누수입니다. 네, 오늘은 네, 종로에 위치한 여기 빌라에 누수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누수 탐지하러 오게 됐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됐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래층 한번 확인해 보니까 좀 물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샤워할 때 그 뜨거운 물 켜고 하거든요.
어,
그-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어, 새는 게 상당히 많네요. 많이 젖어 있습니다.
아, 화장실도 있어요?
네, 이렇게 물을 좀 받쳐놨고, 아, 주방 쪽에서도 물이 떨어지고, 와, 물 떨어진 게 진짜 많네.
아니 그 물 여기
네, 한 일주일 됐다고 하는데 아마 수도관 쪽 누수가 아닐까 좀 의심이 되고요.
물이 새면 거기 샌다는 거죠?
어, 좀 피해가 좀 크네요, 지금은. 네, 여기는 천장 공사도, 네, 피해 복구 공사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래서 그래. 근데
어, 여기도 젖어 있네요, 바닥이?
그러니까 이거 몰랐는데 처음에 조금 조금 이거 와, 저 어두울 때도 저도 몰랐는데 이 점점 커지니까 알겠더라고요 이제.
어. 어. 아, 지금 계량기 잠궜나요?
네. 어 모르겠어요. 여기 기술자분이 계량기
지금 잠그시 여쭤봐, 여쭤봐.
아니다, 돌아가네요?
잠그신 거예요. 다시 풀 이게 어디
지금 온수 잠궜지?
네.
어, 계량기 아까 돌아가더라.
네, 아까 돌아서 온수 잠갔다 열어보니까 소리 났어요.
다시 한번 열어봐요.
보일러라고 잠갔나 보다.
네, 지금 여기, 아니야, 수도 배관이 터졌어요.
수도 배관이요?
네, 지금 수도 온수를 열려갔거든요.
어, 수도 배관이 터졌대.
아, 돌아가네.
배관이 터졌대, 배관이.
어, 지금 돌아가는 거 확인됐어요. 온수 쪽이니까 거기 보일러에서 온수 밸브, 직수 밸브 잠가버리세요.
예.
네.
바닥은 음,
바닥이 어디 그럼 다 뜯어야 되는 거예요?
괜히
마루네.
괜히
뜯어야 돼요.
다, 다, 그러니까 다 뜯어야 되는 거예요, 전부 다?
사고 사고만 커졌네.
아니요, 새는 위치.
세면대만 뜨면 되는 거죠?
네.
어. 아, 이거 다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네.
네, 보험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어, 없어요?
네.
예, 집주인 누구세요?
저요.
어.
작년에 들었는데 안 들었대요. 들어야지.
아, 그래. 아, 이제 피팅을 연결했고요. 저희가 압을 걸어서 검사해 보겠습니다.
어, 네, 간혹 있더라고요.
아, 네, 네.
아, 누수 변질이요? 어, 많죠.
아, 저요?
음. 한 사 킬로미터만 겁시다. 네, 지금 사 킬로미터 정도 우리가 사 점 오 걸었나?
네.
사 점 오 걸었는데 지금 수치가 떨어지면은 누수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샌다는, 샌다는 거예요?
네.
어.
나중에 해서 공사를 하게 되면 똑같이 압을 걸어서 멈춰 있는 걸 확인하고 마무리되는 거예요.
네. 그게 아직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네.
물 뺄까요?
음, 이제 온수배관, 네, 물 좀 빼서 이제 작업합시다. 자, 여기서 뜨긴 하네. 응, 박 팀장 그거 하지 마. <laughs> 힘들게 거기 하지 마요. 자, 가스 올라오잖아. 사십오. 화장실 쪽까지, 쪽에서 터졌나? 육십, 칠십, 팔십. 네, 여기네.
아,
어, 이 부분. 화장실일 수도 있어요.
아,
네. 이쪽 몰딩 쪽에서 어, 가스 많이 올라옵니다.
아, 요쯤, 요쯤이에요?
대략적인 범위만 이거 찾아내는 거예요.
네.
가스 탐지기에. 그리고 자, 여기도 올라오네.
한두 군데가 아니라는 소리잖아요?
이게 터져서 그래.
어, 많이 올라오는데?
터진 곳이 그 중간이어도 이게 새어나온 구멍이 터져서.
네. 어딘 거예요?
네, 이 바닥 보일러에서부터 이렇게 배관이 나오는데 싱크대로 가기 위해서 한 라인이 지나가고요, 이쪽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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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화장실로도 지나가거든요.
어,
그 중간 부속 쪽에서 터졌을 수도 있고요.
요쯤 어디세요? 네.
네, 근데 여기 보통은 한 군데 쪽에서 올라오면 저기만 이렇게 가스가 올라오게 되는데 양쪽 다 많이 올라오네요.
네. 그럼 양쪽 다 터질 수 있는 거예요?
범위가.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어, 많이 퍼져서 한 군데 터졌는데 퍼져서 올라오는 걸 수도 있어요.
네. 네. 아, 이 밑에 이, 이 공간 틈이 있어서 그, 그 가스가?
네, 네.
어디에 지금 보신 거예요?
아, 지금 누수 포인트는 이쯤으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데 맞을 것 같아요.
아, 거기? 예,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조금 더 확인을 정확하게 좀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아, 아, 그 지금 이 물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음, 압을 다 뺀 상태에서 또 소리를 들어봐야 돼요. 비교해 가면서. 마루는 뜯으면 또 복구가 안 되니까 조금 신중하게 작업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이쯤 어딘가 문제가
그럼 다 뜯어내는 거예요, 결국엔.
그 많이 뜯어야 되죠, 좀 더.
아.
근데 최소한으로 저희가 뜯어서 작업을 하긴 해요. 근데 마루 있어요?
이 마루가 몇 개 저기 있을 텐데. 네.
어, 다행이다.
잠시만요.
네, 여기 인테리어도 돼 있고, 네, 먼지가 조금 날 수 있기 때문에 보양 작업을 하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음, 요거라고 그랬죠, 내가?
네.
음, 뒤로. 네, 배관은 우선 나왔고요. 배관에 이렇게 약간 옆으로 지나가고 있는데, 어, 십이 밀리미터 메타폴 배관이에요. 이제 메타폴 배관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온도 차 때문에 수축 팽창으로 인해서 누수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왜냐면 이게 삼중 복합관인데, 첫 번째는 이제 폴리에틸렌 층이 있고, 그 안에는 알루미늄, 또 그 안에는 이제 또다시 폴리가 있기 때문에 수축 팽창이 되면서 약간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누수가 많이 발생되죠. 그래서 찬물보다는 온수 라인에서 누수가 좀 많이 발생되는 게 이 메타폴 배관입니다. 지금 네, 옆쪽이기 때문에 마루를 조금 많이 깨게 생겼습니다. 한 세네 장 정도는 깨야 보수가 가능할 것 같아요.
거기는 계속 새는 거죠, 그죠?
네, 이렇게 돼 있었는데, 네.
아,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여기는 항상 물이 차 있는 상태인 거죠, 그죠?
배관 안에?
그죠?
예.
제가 틀어야지만 나오는 건데, 제가 틀지도 않았는데도 깨져 있으니까 계속 저기서는 계속 물을 틀었다 생각하고 계속 흘린 거죠, 그죠?
네.
네네.
그죠?
됐다. 지금 압을 넣고 있거든요. 아까 기억나시죠? 압력 떨어졌던 거.
네.
사 킬로그램로 넣어볼게요. 이 배관이 노후가 되다 보니까 압을 너무 세게 넣어도 안 돼요.
네. 너무 세면 터지,
자, 사 점 영사.
안 떨어지고, 그죠?
네, 괜찮죠?
네.
조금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면은 저기 압이 분명히 떨어지고요.
네.
그리고 저기가 연결했던 부분들은 혹시 모르니까 어, 이렇게 거품도 좀 부어보고, 어, 거품 올라오는 게 있는지.
네. 점 사. 네.
우선은 제가 딱 맞게끔 잘라놨으니까, 네, 네, 강마루 본드로 붙이셔가지고 같은 거, 네, 올려놓으세요.
아, 본, 본도 바로 그냥 얹혀놓기 하면 되죠, 그죠? 네.
이렇게. 오늘 붙이면은 이거 떨어져서 안 되고, 요거는 여기다 놔둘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마음이 변동있네.
음.